Ralph Lauren 코리아 합격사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련되고 우아한 스타일로 많은 소비자에게 사랑받고 있는 랄프로렌은 50여 년의 역사를 지닌 외국계 패션 기업입니다. 랄프로렌은 남성복, 여성복, 아동복, 액세서리, 향수 등의 다양한 영역으로 사업을 확장하는 데 성공적이었고 패션 산업에 대한 열정을 끊임없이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은 패션과 관련된 경력이나 전공 지식 없이도 랄프로렌 코리아 채용 서류 전형에 합격한 신입 지원자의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자는 대학교 졸업 후 혼자서 취업 준비를 했고 실패를 반복하다 보니 1년 정도의 공백기가 생겨버린 상황이었습니다. 레쥬메이크 채용 전문가는 지원자가 유명한 외국계 기업으로 입사할 수 있도록 2, 3년 전에 했던 오래된 아르바이트 경험을 구체적으로 물어봤습니다. 지원자는 사무보조 아르바이트를 할 때 하루 종일 영수증을 정리하거나 시스템의 숫자 정보를 단순히 입력하는 업무만을 했다고 했습니다. 자신의 이런 경험을 취업에 전혀 도움되지 않을 것이라 자신 없게 말했지만 레쥬메이크 채용 전문가는 간단하게 전화했던 업무 경험까지도 직무 역량으로 모두 살려내어 합격하는 국문 이력서, 영문 이력서를 대신 작성해 주었습니다. 랄프로렌 코리아 외 다수의 외국계 기업 서류 전형에 합격한 지원자 스펙입니다. 20대 중반 지원자였으며 사회과학 대학을 졸업했으며 패션산업 근무 경험은 없었습니다. 1년 미만 아르바이트 경험은 있었으며 직무 관련 교육 이수는 없었습니다. 지원자는 레쥬메이크 이력서 대행 서비스를 통해 3일 만에 완성된 이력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레쥬메이크 채용 전문가가 알려준 방법대로 지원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결과 랄프로렌 코리아 채용뿐만 아니라 다수의 유명 외국계 기업부터 단기간에 여러 서류 합격 소식을 많이 받아 매우 만족해했습니다. 지원자는 혼자서 취업 준비를 할 때는 1년이나 걸렸지만 레쥬메이크를 통해 새롭게 탄생한 국영문 이력서로는 취업 준비 한 달 만에 글로벌 기업에 최종 합격했고 그때 랄프로렌 코리아 서류 전형에도 합격했다는 소식을 받게 된 것입니다. 지원자는 처음 레쥬메이크에서 상담을 받았을 때 자신의 스펙으로는 유명한 회사에 취업하는 것이 힘들 것이라고 많이 걱정했지만 레쥬메이크 채용 전문가가 알려주는 방법을 그대로 실천한 결과 중복 합격이라는 멋진 결과까지 만들어낸 것입니다. 외국계 기업 패션산업 주요 면접 질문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답변하시겠어요?
리쥬메이크는 합격을 위한 국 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취업 시까지, 합격 시까지 신입부터 경력직, 그리고 임원진을 위한 1대1 맞춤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리쥬메이크는 외국계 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외국계 기업 정보와 채용 정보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세요.